안녕하세요, 히시가나입니다. 네, 오늘은 제 동생이 어, 주니어 네이버에서 슈게임 반짝반짝 슈 유치원 게임을 한다고 해서 제가 한번 찍어보려고요. 네.
이거 슈 청소 게임이에요.
네. 마, <coughs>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.
저는 이쁜이쁜이 루나예요.
<laughs> 제 동생이 이쁜이 반짝이네.
자, 이제 시작해볼까요?
네.
다섯 개의 사물. 헤이. 어, 여기 왜 이렇게 더럽, 더러울까요? 어, 안 지워져. 안 지워져. 이건가? 헤이. 됐다. 헤이. 좀. 오, 다행이에요. 안 혼났어요. 다행이에요. 안 혼났어요. 이제 여섯 개의 사물. 청소기는 한 군데만 걸, 돌리는 곳이 아닌데.
거기, 거기 아닌 것 같은데요. 맞네.
됐다. 이제 일곱 개의 사물. 또 뭐지? 또 뭘까요? 아, 여기 있다. 됐다. 드디어 됐어요. 자, 이제 어, 어, 몇 개의 사물일까? 아, 이제 여덟 개의 사물을 한번 청소해볼게요.
치울 것도 참 많네요.
애들이 너무 더럽게 썼어요, 유치원. 거의 다 한 것 같은데, 이제. 다 했어요. 어떠신가요? 깨끗하죠?
오늘은 여기까지.
네. 아, 잠깐만, 십이까지만 하면 안 될까? 네, 아홉 가지의 사물을 청소해볼게요, 이젠. 아이고, 이쪽이구나.
언니가 삼 분 정도 먹어볼게 안 돼.
아, 시간이 별로 없어요. 어, 드디어 사물을 청소했습니다. 음, 잘 청소했죠? 제가 생각하기에도 그러네요. 이제 열 가지 사물만 하고 이제 그만할게요, 촬영은.
아, 정전이 일어났어요.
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.
아, 괜찮아요. 두 개만 하면 돼요. 무슨 시간이 안, 안 남았다는 거야?
아니, 저 밑에 시간.
이거?
어.
어차피 두 개밖에 안 남았었는데요.
자, 이제 끝이죠?
네.
네, <coughs> 여러분, 히시가나 님이 제, 구, 어, 제 채널이랑 제 동생 채널 많이 구독해주시기 바라고요. 어,
제 동생, 어, 언니 동생 채널은 이쁜이쁜이 누나예요.
네, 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에 또 올리겠습니다. 안녕.